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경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. 제가 어디에 와 있냐면요, 키키스페이스 매장에 놀러 왔어요. 내일이 크리스마스여서 키키코에서 크리스마스 룩으로 이렇게 꾸며봤는데 어떤가요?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코디를 해보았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에 왜 와 있냐면요, 키키스페이스 매장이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사진 찍기 딱 좋을 것 같아서 놀러 왔어요. 여러분도 키키스페이스 매장에서 어떻게 하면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? 저게 뭐죠? 키키스페이스에서 이벤트도 해요. 키키스페이스에서 물건 구입하고 직원에게 종이 펜 끈을 받고 키키스페이스에서 해줬으면 하는 이벤트 내용과 이름, 전화번호 기재하고 끈으로 트리에 장식 걸기 하는 이벤트인가 봐요. 트리는 여기 트리에다 거는 건가 봐요. 벌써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종이에 글 써가지고 참여를 해주셨어요. 대박. 선발된 3명에게는 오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5만원 적립금을 또 지원해주신다고 하네요. 대박이다. 저도 한번 그러면 해볼까요? 아, 귀여워.
네네.
저 크리스마스 트리 이벤트 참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?
아, 저쪽 트리에다가 이제 구매하시고 저희가 이제 이런 걸 드리거든요.
네.
여기에 이제 이름하고 이벤트 내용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자기 전화번호 쓰시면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이제 키키코 선물 드리거든요, 지금.
네. 아, 저 하얗게 주세요.
그다음에 아, 네네.
이거.
아, 네. 펜 안 주세요.
아, 이거 적어가지고 저기에다가 걸면 된다는 거죠?
네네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였지? 이름?
네, 이름하고
최민경, 그리고 이벤트?
그리고 이제 이벤트 내용. 네네.
이벤트 내용?
이 키키코에서 이제 해줬으면 하는 이벤트
이벤트,
그리고 전화번호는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해드릴 수 있으셔서.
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내 전화번호 찍고 있잖아, 지금. 어디다 달지? 난 여기다 달아야겠다. 짜잔!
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저처럼 참여 많이 해주세요. 또 다른 포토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예쁘다. 여기서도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인싸템존에 크리스마스 느낌나는 아이템을 제가 찾았어요. 이거 한번 착용해보고 인싸템존에서 크리스마스 느낌나게 사진 찍어볼게요. 여기서도 크리스마스 느낌나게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다른 상품들 한번 보러 갈까요?
예.
여기에는 파자마가 이렇게 귀여운 파자마가 있어요. 크리스마스 파티할 때 친구들이랑 같이 입으면 정말 너무 귀여울 것 같은 파자마들이 많네요. 그리고 키키코랑 키키코 매장에서 지금 빅 세일 이벤트 중이거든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당일날까지 오시면 저렴한 가격에 세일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0만원 이상 구매 시 특별히 키키코 매장에 오신 분들에게만 키키코 굿즈 랜덤으로 지급해드린다고 해요. 굿즈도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. 여기는 street food WWMD 존이에요. 너무 귀엽다 이거. 여기는 러블리 꼬맹이 라인이고요. 와, 여기 모델 언니들 이런 사진도 볼 수 있네요. 여기는 플레이케이. 캐주얼한 느낌이 가득한. 여러분, 이거 봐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양털 뽀글뽀글한 떡볶이 코트인데요. 이것도 지금 인기 엄청 많잖아요. 근데 10%나 할인한다고 하니까 놓치지 말고 꼭 득템해 가세요. 그리고 귀여워. 여긴 키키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와이드 팬츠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입는데 전 개인적으로 스트레이트 핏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도 스트레이트 핏 일자 핏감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.
짝.
키키코에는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의 팬츠들이 나오고 있어요. 여러분도 직접 오셔가지고 직접 입어보고 자신한테 어떤 핏감이 제일 잘 어울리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룰렛이다. 여러분, 이거 크리스마스 당일날 키키스페이스 매장에 오시면 선착순으로 1만원 이상 구매 고객님들 모두 다 하실 수 있도록 준비된 룰렛 이벤트래요. 여러분들도 꼭 오셔가지고 빨리 오셔서 이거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귀엽다. 귀 움직여. 이것도 인스타로 판매하는 거예요. 우와, 이거 뭐예요? 우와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뭐예요? 아, 이거 크리스마스 당일날 오신 분들에게만 1만원 이상 구매 시 이거 선착순으로 나눠주시는 건가요? 그러면 여러분, 이거 내일 크리스마스에 빨리 오셔서 이거 마시멜로니까 꼭 받아가세요. 키키스페이스 매장 밖에도 이렇게 포토존으로 꾸며져 있어요. 되게 귀엽다. 여기서도 사진 찍어도 포토존 인증샷 찍고 SNS에 업로드하면 경품이 팡팡! 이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여기서도 많이 사진 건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내일 크리스마스 날 키키스페이스 놀러 오셔서 많은 추억 남기고 가세요. 안녕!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